자, 이제 거의 마지막 단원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미래와 지속 가능한 삶입니다. 세계 인구와 인구 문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이 세계의 인구는 과연 어떻게 변화하고 있을까? 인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는요. 세계 인구 분포와 인구 이동 양상, 어떤 지역에 인구가 많이 분포해 있는가, 적게 분포해 있는가, 그 다음에 사람들은 어떤 이동 양상을 보이고 있는가, 주로 일자리를 찾아 떠난다든지 자연환경이 좋은 곳을 찾아 떠난다든지 이런 인구 이동의 양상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세계 인구 구조를 분석해 보고 그 특징을 설명할 수 있답니다. 자, 그래서 주요 주제, 세계 인구 성장, 역사적인 성장을 볼 거고요. 인구 분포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가, 그리고 이동과 인구의 구조는 어떠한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가, 큰 네 가지 주제를 보고 예, 한번 탐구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인구정책 포스터인데요. 가, 나, 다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가 표부터 한번 봅시다. 아빠, 혼자는 싫어요. 엄마, 저도 동생을 갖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쵸. 적게 인구를 낳, 낳게 되면 뭐 동생이 갖고 싶을 때가 있겠죠. 동생 있으면 뭐 외롭지도 않고요. 뭐, 어, 나중에 커서도 부모님들, 어, 봉양이나 부양할 때 좀 힘이 되겠죠. 그쵸? 자, 나와보시면 딸아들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딸과 아들 구별하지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예전에 어, 육십, 칠십 년, 팔십 년대에 존재했었던 남아선호 사상에 대한 어떤, 네, 이런 어떤 약간 비판의 어떤 그 논지가 좀 깔려 있고요. 다 보시면 어, 둘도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기에 깔려있는 전제를 생각해 본다면 어, 굉장히 인구가 폭증하던 시대 때 이 표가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위 포스터에 나타난 시대별 우리나라의 인구 문제를 생각해보고 우리나라 인구 정책이 실시된 순서대로 기호를 나열해보자. 어떤 순서로 나열해볼 수 있을까요? 자, 나, 다, 가겠죠. 그쵸? 자, 세계 인구는 어떻게 변화하고 있을까? 자, 세계 인구 성장입니다. 어, 인구 변화의 급격한 원인인데요. 어, 산업혁명 이후에 특히 의학기술의 발달로 인한 사망률이 상당히 감소됩니다. 특히 이제 의학기술 중에서 우리가 이제 주요, 주요, 주목해야 될 어떤 기술이 페니실린의 발견이죠. 페니실린의 발견인데, 어, 이게 참 아이러니하게 실수로 발견이 됩니다. 이제, 어, 균이, 균을 배양하고 있었는데 그 균이 이제, 어, 어떤 실수로 인해서 어, 파란색 어떤 곰팡이가 거기 피, 피, 폈습니다. 근데 어, 그 파란색 곰팡이가 균을 죽이는 현상을 발견하게 된 거죠. 그래서 어, 페니실린이라는 사람이 어, 이걸 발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생제를 만들게 되는데, 이 항생제가 사실은 어떤 우리가 없애고 싶은 그 세균이 번식하는 부분을 없애고 균이 번- 번식하는 부분을 특정 부분만 없애고 싶은데 어, 다 없애버리긴 해요. 없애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음, 뭐 의학적인 상식인데 항생제를 많이 쓰지 않는 것이 몸에 더 좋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생활 수준의 향상으로 인해 어, 생활 환경이 개선되었다. 그렇죠. 우리나라 이제 뭐 칠, 팔십 년, 구십 년 뭐 응답하라 시리즈 보시면, 응답하라 시리즈 보시면 그 생활 수준의 향상 정도가 상당히 많이 진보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겁니다. 뭐 구십 년대 선생님 때는 뭐 삐삐, 예, 삐삐. 그 다음에 삐삐에서 이제 핸드폰. 핸드폰도 사실 어 그때 뭐 안성기 씨가 이제 본부 본부 하면서 굉장히 큰 휴대폰을 들고 통화했던 시대였는데 어 점점 작아졌습니다. 그래서 점점 작아졌고 흑백폰에서 이제 컬러폰으로 바뀌었죠. 이제 컬러폰 처음 어 우리 학교에서 제일 중학교 때 잘 살고 있던 친구가 컬러폰 들고 왔을 때 거의 뭐 전교생들이 교실 창문으로 막 기웃기웃 거리면서 어, 어떻게 생겼는지 막 쳐다보려고 했었던 그런 모습도 있었고요. 어 그리고 요즘은 이제 뭐죠? 스마트폰이죠. 그렇죠. 스마트폰을 가지고 삶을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유비쿼터스 시대라고 어 우리들의 삶 자체가 모든 정보망으로 이어져서 굉장히 유-, 편리하고 윤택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생활 환경이 개선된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인구와 관련된 부분은 이제, 어, 농업기술의 발달입니다. 농업기술. 그 다음에, 어, 양식 이런 것들의 이 기술의 발달이죠. 어, 대량으로 사육이 가능해지면서 인구를 부양할 수 있는 그런, 어, 능력이 상당히 인류가, 어, 이 인구가 이렇게 증가할 수 있게 된 근본적 원인이 됩니다. 자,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의 인구 성장인데요. 선진국 보겠습니다. 산업화가 일찍 시작되죠. 그래서 십팔 세기 말부터 이십 세기 초까지 인구가 급격하게 성장을 해요. 그런데 이후 인구 증가율이 정체 또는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에 비해서 개발도상국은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산업화가 진행되면서 인구가 빠르게 증가를 했죠. 그래서, 그래서 어떤 지역이냐, 아프리카, 아시아, 라틴 아메리카 등이 세계 인구 성장을 현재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세계 인구 성장인데요. 보시면 음, 인구가 약 두 배로 증가하는 기간이 약 백오십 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억 명에서 십억 명이었고요. 천팔백 년대까지. 자, 그런데 어, 이제 초기를 보시면, 초기를 보시면, 어, 확실히 이제, 어, 인구 성장률이, 이 그래프의 기울기를 보시면 인구 성장률이 그다지 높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천팔백 년대 이후부터 굉장히 이제 급격하게 성장을 하는데 이렇게 급격한 곡선으로 변화하게 되죠. 어, 산업혁명입니다. 산업혁명과 두 가지 요인, 어, 생활양식, 생산 어떤, 음, 농업기술의 발달, 이런 것들이 동반되면서, 그 다음에 의학기술이 발달하면서, 이런 복합적인 요인들이 이제, 어, 작용을 하면서 이렇게 인구가 상당히 증가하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아시아 인구를 보시면 가장 많은 증가세를 보이고 있죠. 그리고 예상인데, 예상인데 이천오십 년에는 여기 보시면 팔십억 명 가까이 인구가 증가할 것으로, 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아, 아프리카, 앵글로 아메리카, 라틴 아메리카, 유럽 순, 이런 순으로, 예, 인구가 이제 기록이 돼 있죠. 자, 이제 넘어가세요. 세계 인구 분포입니다. 인구가 집중돼 있는 곳이 있는데, 인구는 지구상에 고르게 분포하지 않아요. 특정 지역에 거주를 하는데, 어, 어떤 곳에 거주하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자연환경이 좋은 곳이겠죠. 그래서 농업에 유리하거나 일찍부터 공업이 발달한 곳이다. 특히 이제 농업에 유리한 곳은 어, 어느 쪽이죠, 여러분들? 음, 큰 강을 끼고 있습니다. 자, 큰 강을 끼고 있는 곳. 자, 세계 사 대 문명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다 어디서 형성이 됩니까? 그렇죠. 큰 강을 끼고 있죠. 황허강, 인더스강, 유프라테스강 등등 이런 강등을, 강들을 끼고, 어, 이제 삶의 터전을 잡습니다. 우리나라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삼국시대 때 이 신라, 고구려, 백제 어딜 두고 치열하게 다툽니까? 그렇죠. 한강을 두고 다투죠. 자연환경이 농업에 유리한 지역 선호하고요. 그리고 일찍부터 공업이 발달한 곳에 집중을 한다는 거죠. 어, 좀 더 이제 농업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우리나라는 이제 조선시대까지는 전라도의 인구가 상당히 많이 살았었습니다. 이유는 뭔지 다들 아시죠? 그렇죠. 전라도는 평야지대에다가 상당히 곡창지대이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제 산업화 이후부터는 일찍부터 공업이 발달한 곳인데, 예를 들어서 동부아시아, 동남아시아, 남부아시아, 유럽, 미국의 북동부 지역, 이런 곳에 인구가 집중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연적 요인부터 볼 건데, 기후, 지형, 식생, 토양 등 자연환경에 상당히 영향을 많이 받죠. 우리가 이제 예전에 수업을 했는데, 어, 특히 이 지구를 놓고 보았을 때, 자, 여기가 적도인데, 적도 지역은 네, 상당히 덥죠. 열대 기후라고 얘기합니다. 열대, 그 다음에 뭐죠? 온대, 그 다음에 냉대, 한대순인데, 어, 이제 인구의 어떤 지도를, 지도를 인구 밀집 지역을 한번 봤을 때 북반구 중위도의 냉온대 기후에 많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발 고도가 낮은 하천 주변의 평야 지역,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천 주변의 평야 지역은 농경에 상당히 유리하죠. 그 다음에 해안 지역입니다. 자, 인구 희박 지역, 뭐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조 기후, 열대 기후, 한대 기후 지역. 자, 험준한 산지, 고원 지역, 사막과 초원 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베어그릴스, 우리 선생님이 좋아하는 베어그릴스, 베어그릴스가 사람이 많은 곳을 갑니까? 그렇지 않죠. 사람이 많지 않은 곳을 보면 다 어떤 곳이에요? 사막이고 굉장히 더운 곳이고 굉장히 추운 지역에서 인간이 적응을 어떻게 해 나가는지 생존 전문가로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직관적으로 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런 부분은. 자, 사회 경제적인 요인입니다. 이거는 이제, 어, 산업화 이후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시 여겨지는데, 그래서 앞쪽에 우리가 살펴봤었던 자연환경보다도 요즘은 이 사회 경제적인 요인이 훨씬 더 중요하게 됐죠. 그래서 산업이나 교통, 문화, 교육 등의 인문환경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구가 많이 모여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그렇죠. 서울이죠. 서울은 산업, 교통, 문화, 교육 등의 인문환경이 상당히 발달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과학기술과 교통의 발달로 인구 거주 지역은 더 확대되고 있고요. 교통이 발달하고 일자리가 많은 대도시와 선진국의 인구가 밀집해 있습니다. 자, 다들 뭐죠? 그렇죠. 일자리를 찾아 떠나, 떠난 거고요. 그리고, 어, 좋은 교육을 받게 하고 좋은 문화권 속에서, 그리고 이동도 상당히 유리한 그런 곳에서 인간이 거주를 하려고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방글라데시 사진입니다. 어, 선생님 처음, 처음에 이, <laughs> 이 기차를 보고 굉장히, 굉장히 놀랐어요. 아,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기차를 타고 갈 수 있을까? 특히 앞쪽에 타신 분들은 굉장해요. 특히 이분 보세요. 이렇게 스웨그가 남다릅니다. 팔을 이렇게 쫙 늘어뜨리고, 예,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조금이라도 이렇게 기차가 덜커덩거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낙상사로 또 이어질 수도 있는데, 이분들은 정말 용자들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자, 이분들은 뭐 하고 있죠? 모여가지고 이제 뭐라고 계신가? 이분들도, 예, 아무튼 넘어가겠습니다. 마땅한 드립이 생각나지 않네요. 자, 인구 희박 지역입니다. 오스트레일리아. 자, 오스트레일리아 하면 네, 어디죠, 여러분들? 호주죠? 그렇죠. 어, 광활한 평야와 대지가 있고, 어, 유명합니다. 예. 목양지대와 목축지대로 구분을 하죠. 그래서 이 평야가 이렇게 쫙 펼쳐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여기서 한 사람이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 베어그릴스 형이 여기서 이제 이 양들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 있, 있지 않을까. 여러분들 이제 막바지 왔으니까 좀 농담 좀 할게요, 여러분들. 되, 되, 되겠죠? 그렇죠? 자, 어, 세계 인구 분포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지도에 좀 잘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디르케 세계 지도인데요. 이천십오 년에 발표한 건데 인구 밀도를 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이제 진하게 칠해져 있는 부분이 상당히 인구 밀도가 높은 지역인데 일단은 인구가 적은 지역부터 한번 가볼게요. 주로 나라로 따지면 캐나다, 예, 그린란드 뭐 이런 지역 있죠. 예, 한대기후 지역 이쪽 없죠, 그렇죠? 이쪽 없고요. 어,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중위도 온대 냉대 지역에 인구가 많이 몰려 있습니다. 특히 어디 쪽이죠? 이쪽이죠. 이쪽에 굉장히 많이 몰려 있습니다. 특히 중국과 인도 지역 상당히 많이 몰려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영국의, 여기 아마 런던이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 유럽 지역, 유럽 지역도 꽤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고요. 자, 한국도, 한국도 지금 어때요? 여기 <laughs> 진짜 빨갛습니다. 빨갛고요. 어, 일본도 많은 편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프리카 지역도 이런, 이런 지역, 이런 지역 보시면 좀 많이 몰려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어, 미국도 역시 많이 모여 있는 편이죠. 자, 대륙별 인구 비율을 볼 건데 총 지금 이천십오 년 국제연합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칠십삼억 사천구백사십칠만 이천 명입니다. 굉장히 많죠. 근데 그 과반수가 아시아가 오십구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아프리카, 유럽, 그 다음에 라틴 아메리카, 앵글로 아메리카, 오세아니아 순으로 이렇게 대륙별로 인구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자, 전 세계 인구의 약 육십 퍼센트는 중국, 인도 등을 포함한 아시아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인구가 여기 많이 몰려 있는데, 어, 왜냐하면 인구가 이렇게 많지만 인구 부양력이 높다는 거예요. 인구를 먹여 살릴 수 있는 이 농업이 발달되어 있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동부 및 남부 아시아 지역은 계절풍 지대죠. 그렇죠. 상당히 벼농사가 발달해서 인구가 많고요. 인구 밀도도 상당히 높습니다. 서유럽, 미국의 북동부 지역은 일찍부터 공업이 발달해서 인구가 집중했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아까 전에 이제 북동부 지역 봤는데 뭐 실리콘밸리를 필두로 상당히 발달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계 인구 이동입니다. 이제 세 번째인데 인구의 국제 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발생 요인은 뭐 정치적 요인, 경제적 요인, 종교적 요인, 환경적 요인, 요인인데 일단은 정치는 어떤 측면에서 인구의 국제 이동을 가져오고 있냐면 정치가 만약에 불안정하다고 봅시다. 불안정하다. 그럼 내전이 많이 일어나는 곳이죠. 그럼 이런 곳에서 평안하게 살 수 있을까요? 치안이나 국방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 국가에서 어떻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평화로운 국가로 정치적인 안정이 지켜지는 국가로 많이 이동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경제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렇죠. 일자리, 먹고 살기에 풍족한 곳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 학기 때 배웠습니다. 여러분들. 맹자의 유항산, 유항심. 그렇죠. 생업이 받쳐진 곳에서 항심이 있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종교도 이제 국제 이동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종교 분쟁 지역이라든지 서로 갈등과 대립이 있는 지역은 피하, 피하려고 하겠고, 자신이 믿고 있는 종교와 뜻이 맞는 사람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에 많이 가겠죠. 그리고 환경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인구가 살아가기에 좋은 환경이 있, 있습니다. 세계 인구 분포 영향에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오늘날의 인구 이동은요, 교통통신의 발달과 세계화로 인구 이동이 상당히 빈번해지고 있습니다. 주로 경제적 요인으로 많이 이동하고요. 특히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많이 이동을 해오는 추세입니다. 자, 정치적 탄압, 전쟁, 종교 갈등, 환경 재앙으로 난민 형태의 국제 이동이 상당히 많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안타까운 겁니다. 자, 세계 노동자와 난민의 국제 이동, 자, 주요 이동 경로인데요. 자, 아까 이제 노동자들은 주로 어떤 곳으로 많이 이동한다 그랬습니까? 방금 봤는데, 자, 그렇죠. 개발도상국에서 어느 쪽으로? 선진국 쪽으로. 그래서 보시면 아까 전에 미국의 북동부 지역으로 인구 이동이 많다고 그랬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예, 확실히 이 중국에서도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어, 종소리가 굉장히 크네요. 아, 네. 자, 그리고 뭐 이동 경로를 잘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데, 어, 호주로도 많이 이동을 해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국에서 우리나라로도 이동을 많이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이점은 한국에서 또 미국으로도 많이 이동을 하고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유럽은 그 내부에서도 상당히 많은 이동이 있고요. 그리고 난민이 주로 많이 발생하는 지역은 어느 지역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정치적인 불안정을 겪고 있는 지역 어디입니까? 주로 아프리카 지역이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 서남아시아 지역도 역시 예, 이런 어떤 난민들의 주요 이동 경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럽으로 유입되고 있는 서남아시아와 북부 아프리카 난민 수용 여부에 대해 토론해보자. 뭐 토론할 수 없으니까 일단은 어, 연합뉴스의 내용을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포즈 버튼 누르시고요. 자, 난민수가 있습니다. 난민수가 있는데 지금 난민을 가장 많이 받아주고 있는 나라가 어느 나라입니까? 독일이죠. 그렇죠? 자, 시리아, 특히 난민하면 상당히 어, 많은 곳이 시리아 내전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건데 어, 리비아, 알제리, 모로코 등등 상당히 많은 난민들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천십 년 아랍 지역의 민주화 운동으로 서남아시아와 북부 아프리카에서 많은 난민이 발생하였다. 특히 이천십일 년 시리아 내전으로 유럽행 난민의 숫자는 폭발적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런 난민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유럽연합 국가들은 여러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찬반의 의견이 갈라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독일, 프랑스 등 일부 유럽, 서유럽 국가들은 난민을 수용하자. 헝가리 등 일부 동유럽 국가들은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어, 일단은 뭐 경제적인 요인으로 봤을 때는 서유럽 국가들은 상당히 부국이 많죠. 그리고 동유럽 국가들은 사실 공산주의 정권이 몰락하고 난 다음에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한 어떤 그런 국가들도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 난민에 대한 온도차가 상당히 존재한다는 거고요. 자, 난민의 유입을 반대하는 측은 난민의, 난민으로 인한 재정 지출 증가, 자국민의 실업률 증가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자국민들을 먹여 살리기도 힘든 상황에서 난민까지 받아서야 되겠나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또 난민의 어떤 범죄, 테러 가능성을 주장하고 있다. 그러나 인도주의적 측면에서는 난민을 받아들여서 저렴한 임금으로 산업 현장의 인력을 충원할 수 있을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자신이 유럽인이라면 난민 수용 여부에 대해 어떤 결정을 내릴지 의견을 말해보자. 어, 한번 여러분 유럽인으로 한번 빙의를 해보십시오. 선생님도 독일인으로 한번 빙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르만으로 어떤 느낌으로 난민을 수용해야 될지 자, 한번 의견을 내보겠습니다. 어, 독일인이라고 했는데 우리 교과서가 정말 지향하고 있는 시민은 세계 시민입니다. 세계 시민성. 그러니까 어, 지역 시민성, 그 다음에 국가적인 어떤 시민성, 이런 것들을 결합시킨 시민성인데 세계 시민이죠. 그렇죠. 세계는 하나이고 어떤 이러한 측면에서 인권과 문화의 다양성을 중시해야 되겠죠. 어려움에 처한 난민들을 도와줘야 한다고 이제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반대 의견도 있을 수, 있을 수 있습니다. 답이 없는 문제입니다. 알겠죠? 찬반 논쟁 문제이기 때문에. 자, 활동 일과 같이 말한 이유를 정, 경제, 정치, 문화적, 윤리적 측면에서 설명해보자. 자, 찬성의 입장. 아까도 우리가 살펴봤지만 어, 유럽의 난민이 노동력을 제공할 수 있겠고요. 소비 수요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어, 문화적 다양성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 간 정치적 협력도 강화시킬 수 있, 있고요. 그리고 인도주의적 차원에서 곤경을 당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자, 반대 입장입니다. 경제적으로 난민을 수용하기 위한 사회적 비용이 막대할 수 있다. 어, 앞서 살펴봤지만 국가 재정을 위협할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민들의 반대, 난민촌이 들어서는 것을 반대하고 있다. 어, 저번에 예전에 이제 수업 영상에서 보여줬는데, 어, 베이루트라는 어떤 중동의 파리라는 지역이 이제 난민들로 꽉 채워지면서 상당히 많은 어떤 문제, 난민촌이 들어서고 있다라는 거. 자, 각종 테러와 범죄 등이 발생할 위험이 있어서 정치사회적으로 불안해, 불안해질 수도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난민과 문화적 갈등도 예상될 수 있고요.
자, 이제 네 번째, 세계 인구 구조의 인구 구성의 특징입니다. 자, 자연적 특성은 자, 연령이나 성, 인종 등이고요. 사회적 특성은 직업, 국적, 종교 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연령으로 구분할 수 있고요. 성으로 구분할 수 있고 인종으로 구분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자, 인구 구조를 가보겠습니다. 인구의 자연적, 사회적 특성에 따라서 인구 구성의 구, 구성 상태가 다르게 나타나는 구조인데요. 자, 아까 살펴봤듯이 성별, 연령별, 산업별 인구 구조를 파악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령별 인구 구조부터요. 생산 연령 인구와 인구 부양비 등을 통해 인구 구성을 예측하는 기준이 됩니다. 어, 생산 가능 인구는 십오 세 이상부터 예, 육십사 세까지 예, 생산 가능 연령 인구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인구 부양비는 뭐냐면, 음, 그러니까 인구 부양, 그러니까 생산 가능 인구. 자, 다시 써볼게요. 자, 생산 가능 인구인데, 자, 이 나이대입니다. 그러면 이제 인구가 이제 부양을 받아야 되는 나이대가 있어요. 자, 영에서 십사 세 미만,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분들, 이런 분들은 인구 부양을 받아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십오 세 이상, 이상 육십사 세 이 사이 분의 이 위에 있는 숫자들을 합치면 인구 부양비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국가 간 경제 수준에 따른 차이. 선진국은 개발도상국에 비해 유소년의 비중이 낮고 노년층의 비중이 높다. 자, 한마디로 선진국은 어떤 위험에 직면해 있다는 겁니까? 저출산, 고령화의 어떤 문제에 봉착해 있다는 거고요. 자, 이제 중위 연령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인구를 연령 순서로 세웠을 때 그 중앙에 위치한 사람인데, 어, 이거는 뭐 쉽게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나라의 인구가 다섯 명이었다고 치겠습니다. 그러면, 어, A라는 사람은 한 살, 그 다음에 B라는 사람 두 살, 어, 너무 작나요? 그 다음에 서른 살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 살, 그 다음에 육십 살이었다고 친다면 여기서의 중위 연령은 서른 살이겠죠. 자, 그러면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고령화 사회에는 중위 연령이 높을까요, 낮을까요? 고령화 사회에는 중위 연령이 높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무조건 높은 것은 아니고요. 높을 가능성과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세계 중위연령 한번 보겠습니다. 선진국은 개발도상국에 비해 중위연령이 높게 나타나는 편이다. 자, 주로 보시면, 어, 주로 선진국들이, 어, 중위연령이 상당히 높게 나타나죠. 이것은 특히 개발도상국의 경우는 출산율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어, 낮은 어떤 유소년 인구와, 어, 청년층의 인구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중위연령이 낮은 편에 속합니다. 자, 지도 잘 한번 보시고요. 자, 인구 피라미드인데, 어, 요거는 여러분들 한번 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한번 보고 같이 넘어갈 건데, 이게 영상이 잠깐만요. 틀어지지가 않네. 아, 예. 일단은 이거 학교 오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자, 일본의 인구 피라미드인데, 어, 일본의 인구는, 음, 보시면 가장 일본의 인구가 저출산 고령화를 마-, 가장 잘 나타내는 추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여러분들 뭐 고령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고령화 사회는 인구 전체 인구에서 칠, 칠 퍼센트 이상, 어, 아까 얘-, 말씀드렸다시피 육십오 세 이상, 음, 육십오 세 이상이 전체 인구의 칠 퍼센트 이상이면 고령화 사회라고 얘기하고요. 자, 칠에서 뭐 십사 정도면 고령 사회고요. 그 다음에 십사에서 이십을 넘어가면 초고령 사회라고 얘기합니다. 자, 일본의 인구 피라미드인데요. 어, 국제연합에서 발표한 겁니다. 상당히 저출산 어떤 고령화 추세가 상당히 보여지는 인구 피라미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인도의 인구 피라미드입니다. 개발, 어, 도상국의 전형적인 형태인데 낮은 층의 인구가 상당히 많죠. 그러니까 뭐 아까 처음부터 좀 말씀드렸으면 좋, 좋았을 건데, 세로축은 인구축이고요. 가로축은 네, 인구 숫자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여기, 어, 청년층과 유소년층이 상당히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인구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확인학습 가겠습니다. 선진국은 출생률이 감소하면서 인구 증가율이 정체되거나 감소하고 있다. 자, 뭐뭐는 연령, 성, 인종과 같은 자연적 특성이나 직업, 국적, 종교와 같은 사회적 특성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는 인구 구성의 상태를 말한다. 자, 인구 구조겠죠. 인구 구조.
자, 삼 번에 일 번 가겠습니다. 오늘날 인구 분포는 자연적 요인의 영향으로 선진국과 대도시의 인구가 집중하고 있다. X죠. 네. 무슨적 요인이었습니까? 사회 경제적인 요인이었죠. 자, 이 번. 인구 이동은 주로 경제적 요인에 의해 일어나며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이동하는 경우가 많다. 자, 맞습니다. 잘 하셨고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